수컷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영상 촬영 중인 오늘은 9월 29일이고요. 내일부터는 추석 명절이 시작이 됩니다. 명절에 어디 안 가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 중에서 이번 3080 대란을 뚫고 3080을 득해서 연휴 기간 내내 집에서 아주 시원하게 야구 동영상을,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구입하신 분들 또는 예비 구입자분들의 마음을 좀 어지럽게 하는 이슈가 있었죠. 3080 크래쉬 이슈인데요. 크래쉬 이슈는 3080 그래픽카드를 사용 중에 크래쉬 메시지가 뜨거나 아니면 다른 오류 메시지가 뜨면서 게임이 튕기거나 뭐 벤치 프로그램이 튕기거나 하는 증상이었습니다. 보통 2GHz 이상의 clock을 찍는 그래픽카드에서 나온다고도 하고 또 그 이하 1900대로 clock이 나오는 제품에서도 나온다고 하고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clock을 강제로 낮춰주면 해결이 된다는 분도 계셨고 또 드라이버 버전을 스튜디오 버전으로 바꾸면 또 해결이 된다는 분도 계셨고 또 뭘 해도 안 된다는 분들도 계셨네요. 다행히도 저희 벡스컴에서 출고된 PC 중에서는 한 번도 그런 연락을 주시지 않아서 나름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암튼 이제는 소비자가 전원부가 몇 페이지인지 체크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 제품의 capacitor가 어떻게 구성된 건지 그런 것까지 논의를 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냥 사면 잘 돼야 되는 게 맞겠죠. 뭐 소비자가 그것까지 알아야 됩니까? 그냥 돈 주고 사면 잘 되고 끝! 그게 정상적인 상황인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정보를 습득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암튼 저희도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 이 이슈에 좀 많이 민감해서 정보도 많이 검색을 해보고 커뮤니티도 뒤져보고 해외 사이트도 보고 그래픽카드 제조사나 뭐 수입사, 총판 측에 문의도 해보고 했었는데 100% 뚜렷한 해결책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명절 이후에나 뭔가 대응책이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엔비디아에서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개선된 드라이버 버전이 지금 현재 공개가 되었고요. capacitor 종류와는 상관없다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일단 크래쉬가 뜨던 드라이버 버전은 456.38 버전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업로드된 버전은 456.55 버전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던 MSI RTX 3080 트리오에서도 크래쉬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크래쉬가 뜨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게임을 잘 하다가 어느 순간 메시지가 딱 뜨면서 게임이 멈춰버립니다. 뭐 한 판 했을 때 뜨는 경우는 없었고요. 한 뭐 4판, 5판? 시간으로 따지자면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그 정도로 게임을 하면 저 메시지가 떴었는데 배그 테스트 할 때는 안 떴고 몬스터헌터 월드랑 레데리를 돌리니까 뜨더라고요. 게임 시 boost clock은 한 2050MHz까지 작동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456.55 버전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몬헌 같은 경우 한 4판에서 5판 정도 하면 크래쉬가 떴었는데 전혀 없이 잘 구동이 되고 있었고요. 레데리 벤치 역시 계속 돌려봐도 크래쉬 없이 정상적으로 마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게임 내에서 clock이 1955 이상 올라가질 못하네요. 벤치를 돌렸을 때는 2010까지 잠깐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1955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만 그런가 싶어서 다른 기가바이트 그래픽 카드도 장착을 해봤는데 boost clock이 1955에서 멈춰 있네요. 뭔가 쎄한 느낌이 오죠. 이번에는 드라이버 버전을 9버전과 신버전에서 파이널 스트라이크를 돌려본 테스트를 보여드릴게요. 파스를 돌렸을 때 9버전에서는 44,691점이 나왔고요. 새로 업데이트된 버전에서는 44,156점으로 대략 500점 정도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boost clock이 더 터지던 게 내려가니까 점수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들고요. 좀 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그래픽카드에서는 1955까지만 찍히는데 또 어떤 게시글들을 보면 clock이 더 올랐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한 테스트를 해봐야겠지만 일단은 크래쉬 이슈는 잡힌 것 같아요. 다만 2기가 이상의 성능을 뽑아낼 수 있는 그래픽카드 성능을 낮춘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논란은 앞으로도 좀 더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드라이버 패치를 해줄지 또 물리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할지 아니면 기억하기 싫지만 예전에 GTX 970 메모리 이슈 때처럼 그냥 넘어갈지 지켜봐야겠네요. 제 경험으로는 그냥 넘어간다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아무튼 추석 동안 3080으로 시원하게 게임 즐기려고 하셨던 분들 걱정 없이 게임 즐겨도 될 것 같고요. 건강하고 안전한 명절 보내시길 바라고 저는 명절 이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5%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